마약투약 혐의에서 형사재판과 행정처분이 동시에 진행될 수 있나요? 마약투약 혐의의 경우 형사재판은 범죄 사실에 대한 유무죄 및 형량을 판단하는 절차로 진행되며, 동시에 행정처분은 운전면허 취소, 공무원 징계, 자격정지 등 별도의 법률이나 규정에 따라 독립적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이는 동일한 사실관계라도 적용 법률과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병행이 가능하며, 형사판결 결과가 행정처분에 영향을 미치더라도 절차 자체가 중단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피의자는 형사재판에서 무죄 또는 감경을 목표로 하면서 동시에 행정처분 절차에서는 처분 감경이나 집행정지를 신청하는 등 이중 대응 전략이 필요합니다. 특히 형사 절차에서는 증거 수집과 법리 다툼에 집중하고, 행정 절차에서는 공익성, 직업 유지 필요성, 재활 의지 등을 소명하여 감경 사유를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병행 대응은 각 절차별 법적 논거와 증거가 달라질 수 있으므로 초기 단계부터 두 절차를 모두 고려한 전략을 세워 진행해야 불이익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